계획이 다 있는데 계획이 없대.
불확실한 게 세상에서 제일 싫은데.
왜 말 안 해? 잔소리하는 사람 싫어. 지금 토론토에 누가 왔냐면 좋은 쌤이 왔어요.
Hello. 아, 중국식으로 hello, hello라 hello라 그래.
아니, 중국 아니라고. 제 생일 선물이 도착했어요. 날씨가 마음에 드시나요?
날씨가 너무 좋아요.
재밌나요?
너무 신나. 이거 보세요. 또 공원. 푸릇푸릇한 공원.
파크의 나라야, 파크의 나라.
파크의 나라.
안녕하세요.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좋은 쌤을 위해 소비한 에어 매트리스. 거금 썼습니다. 그렇게 거금은 아니지만 나름 거금.
와우. 설명 sir.
다 된 거 같은데?
다 왔어?
다 왔어.
어, 누워봐.
괜찮은데?
어, 저... 완성.
기다려봐. 팀홀튼 사고 가방에 팀빗이랑 메이플 베이컨 something something 있어요.
너무 기대돼요. 메이플 something something.
근데 나 그거 좋아해. 어. 일만? 일만치밖에 안 해.
음.
팀빗도 있어요.
저의 첫 메이플 something.
Maple something.
<laughs> 아, 단짠단짠.
응, 응. 그래서 맛있어. 제가 지금 몬트리올에서 할 게 별로 없는 것 같아서 퀘벡을 가자, 갔다 올까 제안을 했거든요. 이 파워 제이는 당황스럽, 당황스러운 순간입니다, 지금.
지금 몬트리올 가는 길인데 퀘벡을 가재요.
<laughs> 아니, 간 김에 가면 좋으니까.
왜 우린 지금 분명 몬트리올을 아직 도착도 안 했는데 <laughs> 퀘벡, 내가 뭐 얘가 뭐 니한테 방금 우리 몬트리올 가서 뭐 할 거야?
<laughs>
계획 지금 세우자 했더니 <laughs> 퀘벡을 가재.
이래? 퀘벡 갈래? 야, 캐나다 몬트리올 퀘벡 당일치기 있네.
아, 진짜.
퀘벡 갈까?
내일 그럼 내일 아침에 일찍 가야지.
내일 갈까? 그러니까 내일 갈까? 갔다 오면 되잖아. 도깨비 언덕 이런 거 가야지.
어, 거기 도깨비 촬영지잖아.
도깨비 촬영지잖아. <gasps> 가야지.
맞아. 곤란해. 머리 아파.
기다려봐.
일단 오늘은 몽트로열 공원을 꼭 갈 거고, 생비아토 베이글 먹어야 되고, 크루 콜렉티브 카페를 꼭 갈 거야.
그래. 오케이. 다 계획이 있는데 계획이 없대요. 난 이해가 도대체 되지가 않네.
봉스크루 기념품 샵을 갈지 말지 오늘 가면 되겠다.
아니, 계획이 다 있는데 계획이 없대.
베이글을 사서 선셋을 보러 몽트로열 공원에 가는 거지.
도깨비 언덕 개 예쁨.
아, 짜증나. 저 주소영을 사랑합니다.
<laughs> 저도 사랑해요.
네, 사랑하죠.
쌤이 사랑합니다.
아, 내일 대략 계획 있긴 해.
그래, 이거 봐. 뭐 계획이 다 있다는데 계획이 없. 내일 그럼 푸틴 먹자, 푸틴.
오늘 먹어도 돼요.
오늘 먹어도 돼?
<laughs> 오늘 저녁에 푸틴 먹자.
나는, 나는 사실 내가 하고 싶은 거는 그냥 먹는 거야.
아, 좋아. 별로 먹지도 못하면서 진짜.
먹는 거. 그러니까 별로 먹지도 베스트.
아까 나 찐빛이 너무 맛있어.
다 먹어. 나 안 먹어도 돼.
아니,
나는 팀빗 너무 많이 먹어서 안 먹어도 돼. 내 몸에 팀빗이 흐르는 느낌이야, 요즘. 팀빗 너무 많이 먹어서. 아, 뭔가 간 김에 정말 맛있는 레스토랑 같은 데도 가고 싶기는 한데.
엄청 유명한 레스토랑 있어, 알려줘.
<laughs> 뭐야? 뭐 척하면 척 다 나와.
모다비에라 프렌치 레스토랑 되게 유명하더라고.
어, 프렌치
근데 비싼 거야, 되게.
비싸도 먹어야지 뭐 어떡해. 신용카드 다 찍혀.
그러니까 그냥 음식점 이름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 쏘리.
집중해 주셔야 돼요.
한번 볼까? 예약 갈길까 지금?
갈겨.
오케이. 저녁에 오늘 뭐 한다고? 선셋 본다고?
선셋 보고 베이글을 사서 선셋을 보러 갈 거야. 오늘 점심은 베이글이야.
아니, 베이글을 사서 선셋을 보러 가면 저녁을 먹는 거지. 선셋이 저녁이 지는 건데.
그러네?
<laughs> 뭐야?
간식이야. <laughs> 에피타이저.
호텔에 도착했고.
라라라라라.
그러면은? 오! 야, 좋다!
오! 맥북 있어요.
Oh my god.
맥북 있어요.
오, 대박. 맥북 왜 있음? 좋은데?
여기 제일 중요한 게 뭔지 아세요?
뭔데요?
다이슨 드라이기가 있어요.
오!
이 호텔의 특징이 바로 다이슨 드라이기예요.
다이슨 드라이. 와, 오. 너 방금 쇼호스트 같았어. <laughs> 야, 좋은데? 침대도 좋고.
우리 거리 유지하면서 잠 자자고요?
아, 당연하지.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네.
준비 완료.
준비 완료. 저희 일단 크루 콜렉티드 카페라고.
<laughs> 예쁘다. 건물이 예쁘네요. 농협은행이네요. 크루 카페 가볼게요.
이게 원래 예전 왕립 은행이었어요.
우와. 우와, 자리 없을 것 같은데요? 너 근데 화면 밝기 개밝다.
아, 방금 전에 사진 찍으려고 혼자 셀카 찍어.
아, 아. Merci beaucoup. Merci. Merci.
메이시, 메르시.
어때?
그냥 커피.
<laughs>
아메리카보다 더 센데?
야, 근데 진짜 물가 개비싸다. 이거, 이거 만 칠천 원이야.
음. 근데 안 나와.
그냥 수제 샐러드 맛. 어디를 찍어도 예쁨. 미쳤는데? Let's go. 됐어? 이렇게? <laughs> 너 하라는 거 다 한다, 내가.
저기 하나도 제대로 안 찍고 있는데.
어, 이거 뭐야?
먹던 거보다.
아, 토론토에서도 먹어봤어?
먹긴 먹어봤어. 근데 이- 이렇게 치즈가 많진 않았고 이렇게 뭔가 대단하진 않았는데?
아, 이거 뭔가 대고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떨어질 것 같아.
음,
음,
맛있는데?
음. 단짠, 단짠.
야, 좀 달라.
달라?
토론토에서 먹던 거랑 좀 달라.
일, 일 푸틴 합시다.
아, 뜨거워. 맛있는데?
근데 우리 고기, 고기가 없는데?
그러게.
조식 먹으러 갔다 올게요. 아침 안 먹는데 여행 와서는 아침을 먹어야 돼요. 다녀오겠습니다.
야채라고는 일도 없네요. 음. 음. 난방 맛집이에요. 굉장히 덥네요. 홀리홀리해집니다. 즐기고 계신가요?
아, 좋아요. 그러니까 할머니 여행.
<laughs> 추운 날씨에 쌀국수를 먹으러 왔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요. 줄 서서 있어요. 줄 서서. 맛있게 드세요. 유튜브를 하나도 안 찍어서 지금이라도 부랴부랴 찍어봅니다.
소영이 너무 열심히 안 해요.
열심히 해야 되는데 카메라 들고 다니기 힘드네.
제가, 제가 자꾸 잔소리 하는데 소영이 잔소리 하면 싫어해요.
맞아, 나 잔소리하는 사람 싫어.
소영이 사진을 잘 찍어줘. <laughs> 남편보다 낫다.
남편보다 나는 좀 사진 잘 찍어주네. <laughs> 세미는 파워 J고 저는 파워 P여서 둘이 성향이 굉장히 달라요.
아, 그래서 좋아해요, 저는.
맞춰가고 있습니다, 우리.
P와 J의 가장 큰 차이는 저는 확실해야 돼요. 불확실한 게 세상에서 제일 싫은데 소영이는 제가 계획을, 계획을 세워놓으면은 계속 바꿔요. <laughs> 바꾸는 게 아니고 소영이의 입장.
고 저는 바꾸는 게 아니고 그냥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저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주의여서 그거를 이제 바꾼다 생각하지 않아요, 저는.
바꾸면은 확실성을 주면 상관없는데 모든 게 불확실해.
불확실해. 근데 그 중요한 게 뭔지 알아요? 나는 그걸 불확실하다고 느끼지 않아.
아, 그래.
그게, 그게 차이점인 것 같아요.
너가 행복했으면 됐어.
어, 행복해.
제가 다 이해할 수 있어요.
저도 다 이해할 수 있어요. <laughs> 제일 웃긴 게 뭔지 알아? 서로가 서로를 이해한다 생각해. <laughs> 이해 하나도 못하고 있는데 <laughs> 이해한다 생각해.
서로 아, 내가 지금 배려하고 있다.
내가 지금, 내가 지금 잘하고 있다.
역시 난 착해.
역시 역시.
이러면.
되게 소녀소녀하게 입었어. 아, 귀여워. 아, 귀여워.
<laughs> 여기 별로 안 예쁜데?
아니, 날씨가 하늘이 안.
아, 아. 너는 예쁘네. 어, 좋댄다. <laughs>
우리 까르띠에, 까르띠에 보여드리자. 저희 까르띠에.
까르띠에? 장 까르띠에?
너 자크 까르띠에.
자크 까르띠에.
자크 까르띠에란 천오백삼십오 년에 <laughs>
Oui? Oui? Si? Non.
음, merci beaucoup.
Je t'aime?
네?
Merci?
Merci? 아, 아, 맛있다. C'est bon.
C'est bon.
C'est bon. 근데 원래 저게 되게 되게 아래 있었는데 계속 올린 거래.
왜 이렇게. 예, 여기 나무 위키거든요, 여기. <laughs> 오늘 나무 색깔 입어서 나무 위키씨.
자크 까르띠에가 뭐냐? 자크 까르띠에는 천오백삼십오 년에 몬트리올을 발견한 프랑스 사람이에요.
그렇대요.
그때 당시에 몬트리올에는 원주민들이 살았는데 그때 프랑스 사람들이 자크 까르띠에 이 사람이
거리가 제일 예쁩니다. 저는 거리만 걸어도 좋아해서. 이런 기둥들. 실제로 보이는 것보다 굉장히 큽니다.
프랑스, 프랑스어로 써 있어서
몰라. 하나도 뭐가 뭔지 모르. 날이 좀 흐려지는 관계로 실내로 가보겠습니다. 좀 추, 추워졌어요. 그래도 좋아. 억텐.
억텐, 진짜 억텐이다.
억텐 해야 돼. 아, 쉽지 않아.
힘들어서 조금 쉬겠습니다.
미술관 어땠죠?
어, 너무 재밌어요. 근데 여기 커요.
엄청 크고 생각보다 많은 작품이 있습니다. 것 같아요. 한 번쯤 방문하는 것 추천. 식전빵 먹어볼게요. 아름다운 밤이에요.
오늘 우리 프렌치 레스토랑에 왔어요.
잘 안 될 것 같은데.
우리 소영이 뭘 해도 성공할 사람인데 게을러요.
어, 아니야.
<laughs>
따끈따끈 빵.
따끈따끈 빵. 이빨이 많이 아파요.
아, 나 이런, 나 이런 빵 싫어하는데.
빵이 맛있어. 많이 꼭꼭 씹어줘야 돼.
이 속에만 먹으면 돼.
음, 맛있어. 또 맛있네. 맛있어, 맛있어.
시킨 무알콜 칵테일, 은샘이가 시킨 watermelon 술. 이거 먹고 빨리 취해버렸으면 좋겠어요.
You're so lucky. 귀여워.
이름은 토미 카페. 은샘이가 찾아온 토미 카페. 프렌치 토스트가 유명하대요. 너무 예쁘죠, 여기? 우.
몬트리올은 또 오고 싶어요. 큰 도시는 아닌데 이제 퀘벡도 가보고 싶고 밴프도 가보고 싶은데 일단 일부터 구할게요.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토미 라떼래요, 이게. 브런치가 나왔어요. 너무 맛있어 보이죠? 프렌치 토스트 얘랑 예, 맛있게 먹어볼게요.
냠냠.
해봐.
이거 맞나요?
아닌 것 같아요.
아, 맛있어.
음.
완전 짭짤하거든, 이거. 근데 맛있어. I like it. 몸에 좋잖아요.
토마토.
보은쌤 토마토를 안 먹어요.
못 먹어요.
사실 아보카도도 안 먹어.
진짜? 왜 말 안 해?
아니, 먹을 수 있어. 이거 아보카, 이거 과카몰리를 먹어. 아보카도 과일을 안 먹어. 아. 토마토 케첩은 먹는데 토마토는 안 먹는 거랑 같아.
말을 했어야지, 그러면은. 그럼 안 시켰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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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t's okay. 샐러드가 오이 향이 가득한데 맛있네요.
아보카도는 왜 안 먹어? 과카몰리는 먹으면서?
식감. 맛은 괜찮아. 토마토도 맛은 괜찮아.
맛있어? 배고팠어.
잘 먹어.
자, 기차를 놓쳐서 <laughs> 다음 역으로 가는데 다음 역에도 못 도착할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마음을 놓고
볼거리 소리.
여기서 한번 놀아볼게요.